띠링! 만두콘TV. 네, 안녕하세요. 시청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메인 퀘스트 이후에 사냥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대검 유저 기준 추천이 제일 정확할 것 같고요. 다른 직업은 약간의 편차가 있을 순 있습니다. 일단 제가 사냥을 해보니까 마르샤 해변은 최대한 걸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 하데스 설원부터 쭉 올라가면서 추천 사냥터 제가 제일 좋았던 곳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. 일단 현 시점에서 어, 메인 퀘스트를 다 밀었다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는 거라 어, 어느 정도 고스펙 유저들 분이 보기 좋으실 것 같아요. 영상은. 위치는 영상 보시고 따라서 그대로만 가주시면 되고요. 지금 사냥터 도착했는데 길드원분들 벌써 계시죠? 사냥터마다 제가 느꼈던 그 최소 컷 스펙의 기준도 적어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골라가지고 한번 가서 사냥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 스펙 참고하셔서 영상 보시면 도움 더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영상에 제가 적어드리는 스펙은 원활한 사냥이 되는 스펙이고, 어, 그거보다 조금 낮으시더라도 한 번씩 가보시면서 사냥해보시고, 이제 사냥이 안 되시면 조금 낮은 데로 이동하면서 사냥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쪽 사냥터는 구울이랑 별반 다르진 않는데 이제 하피가 나와요. 엘리트 몬스터. 그래, 그래가지고 사냥컷은 조금 더 높고 컬렉템이 이제 필수템이 나오기 때문에 다이아 좀 캐고 싶은 분들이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라미루숲 같은 경우에는 대검분들은 꼭 거쳐가셔야 되는 사냥터라고 생각하거든요. 참 강화가 엄청 높으신 거 아닌 이상 이쪽 부근에 되게 오래 있으셔야 돼요. 음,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베스파를 되게 오래 잡으셔야 될 거예요. 근데 이 베스파가 주는 템이 대검한테 진짜 딱 좋기 때문에 앞서 소개한 사냥터에서 다이아를 캐셔서 컬렉션 하시면서 이쪽까지 최대한 빨리 올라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결국에 저는 못 먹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에서 사냥을 되게 오래 했거든요. 저도 다음 사냥터를 넘어갈 수 있었는데 저는 여기서 더 했어요. 이쪽에서 이제 경험치까지 어느 정도 먹을 수 있으면서 endurance를 파밍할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거든요. 대신 이쪽은 이제 컬렉템이나 다이아버리는 안 되는데 그 파란템 이상 뜨면 확실히 좋은 템들만 나오기 때문에 추천 사냥터로 올렸습니다. 네, 이 리브라 사막부터는 스펙컷이 확 올라가게 돼요. 음, 보시게 되면 지금 몹 경험치가 아까의 두 배죠 거의. 그런데 방수는 얼마 차이 안 나는 거 보이시죠? 이게 게임이 명중이 높으면 딜 차이는 얼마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쪽 부근 스펙컷을 달성하시게 되면 경험치가 거진 세 배 차이 날 거예요. 네, 이제 소개해드릴 사냥터는 유명한 데죠. 하피. 다른 분들 방송 보면 여기서 사냥하시는 분들 꽤 많던데 여기가 진짜 좋은 사냥터거든요. 네, 방금 사막에서 컬렉템만 캐시고 넘어오셔도 무방해요, 여기는.
드랍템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뜨진 않아요. 제가 여기서 키고 자면 잘 먹었을 때 한 네다섯 개 먹는 것 같은데 한 시간에 하나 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일단 나머지 템들이 다 제작이에요. 이거 방어 구짜리가. 그래서 일단 템 캐시면 이거 뭐 천다이아에도 팔릴 것 같은 템이죠. 이쪽 사냥터부터는 이제 진짜 서버에 뭐 삼 등 이내 초고 스펙 분들만 사냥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일단 제가 사냥하고 있는 곳이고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영상에 올리게 됐습니다. 지금 경험치 보시면 십이만이 들어와요. 아까보다도 일 점 오 배가 높죠. 몸 레벨은 하나 차이 나는데. 드랍률 패치도 된다면 드랍템 자체도 되게 나쁘지 않죠. 뭐 흰템이나 녹색템이 없는 건 좀 아쉽긴 한데 구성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이제 이동하실 때 게티온 칠십구 레벨 찍으시거나 그 초원의 워울프 있거든요. 그거 찍어서 이동하시면 됩니다. 이쪽은 이제 흰색 컬렉템 빼면은 볼 게 없어요. 경험치만 보고 사냥하는 데라 어, 스펙 컷을 달성하셨다면 와서 사냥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첫 영상 제작이라 조금 다큐멘터리 같을 수 있는데 이해해 주시고, 어, 좀 이제 뽑기 같은 컨텐츠 들어오면 텐션 올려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레오성까지 이제 준비한 사냥터는 소개 다 해드렸고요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